원장님, 이번 시간에는 최근에 학생들이 상담이 꽤 왔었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네.
그 상담 사례에 대해서 좀 얘기 좀 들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이제 학생들 자체가 요즘에 자기 진로에 대해서 상당히들 많이 고민들 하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죠.
뭐 중학교 3학년 때도 그렇고, 뭐 중학교 2학년 학생들도 그럴 거고, 고등학교 올라가서 성적은 안 나오고 내신은 안 나오는데 내가 이대로 공부했을 경우에 과연 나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에 대한 부분에 대한 고민이 상당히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 네, 네, 네. 그렇죠. 음, 네. 그렇죠.
그래서 이 길도 찾아보고 저 길도 찾아보고 하다 보니까 일본 유학, 내가 일본에 대해서 애니메이션도 좋아하고 뭐 일본에 대해서 그렇게 반감이 있지 않으니까 한 일본을 한번 가볼까 해서 인터넷으로 또 열심히 막 치죠.
음, 맞아요. 음, 네. 음, 그렇죠. 네.
그래서 일본에 대해서 뭐 학교들, 뭐 전문학교, 대학교 뭐 이런 거 보면은 다 광고성 멘트 엄청 나오거든요.
음,
그럼 이제 나이 어린 우리 학생들 거기에 보면은 막 그 글에 이끌려 가지고 그 모든 학교들이 다 그렇습니다만은 그 글 속을 읽어보면 취직도 다 잘 되고 그냥 파라다이스예요.
네, 네. 음, 음, 네.
일본에 가는 것 자체가. 근데 그런 부분에 함정이 좀 많이 있어요.
음,
모든 학교들이 다 좋다고들 하죠. 우리나라 학교들도 다 똑같아요.
네.
뭐 우리 학교에 오면은 뭐 취업률이 몇 퍼센트라는 등, 뭐 미래를 책임진다는 등, 공부 안 하면 취직 안 되면 뭐라 그러냐 하면 네가 공부를 안 한 거야.
음, 네. 그렇죠.
할 말 없죠. 그랑 똑같이 일본 유학도 본인이 확실하게 어느 부분에 대해서 확실하게 어떠한 목표를 가지고 있는지 그 부분이 명확하지 않은 상태에서 일본 유학을 갔다가 섣불리 결정을 해서 나는 일본 가서 공부할 거야, 이런 생각을 갖는 건 굉장히 위험한 발상이라고 저는 봐요.
음, 음, 음. 학생들이 대체로 이제 공부가 좀 부족한 아이들이 아무래도 이제 그쪽으로 이제 가려고 하는 생각들이 많이 있잖아요. 이제 뭐 공부가 아주 뛰어난 아이들은 뭐 사실상 국내 대학도 갈 데가 많으니까 이제 공부가 부족한 아이들이 그럼 뭐 일본 유학이나 한번 가볼까? 뭐 이런 위험한 <laughs> 생각을 갖고 있는 경우가 많이 있죠.
아주 뭐 뛰어나지 않아도 뭐 한국 대학을 목표로 하는 애들은 한국 대학으로 가는 것 같고요.
네. 음, 네.
뭐 본인이 그렇게 뛰어난 애들이 꼭 안 온다는 건 아닙니다. 저희 학원에도 아주 우수한 애들 많이 다니고 있어요.
음, 음, 네.
그 아이들은 확실하게 자기 목표가 있어요.
음, 음,
자기 목표가 있고 하고자 하는 게 있기 때문에 확실하기 때문에 물론 자기 미래에 대해서 학교 공부의 성적이 부족하다 보니까 다른 길을 생각하는 학생들도 물론 있습니다만은 확실하게 자기의 의지를 가지고 일본 유학을 택하는 학생들도 상당히 있거든요.
음, 네. 네. 음,
요번 같은 경우에는 여학생이 이제 부모님하고 같이 찾아오셔가지고 제가 상담을 했었는데, 학생이 디자인,
네. 네. 음, 네. 디자인.
많은 학생들이 디자인에 대해서 말이 멋있잖아요.
음. 그렇죠.
예, 디자이너 하면은 뭐 그림도 그리고 너무 화려한 세계가 부각이 되다 보니까 디자인 하면은 본인이 뭔가를 굉장히 이렇게 두각을 드러내서 자기만의 혼자만의 이 디자인으로 뭔가 크게 될 수 있다라는 그런 생각들을 좀 많이 갖잖아요.
디자인. 네, 네, 네. 어, 맞아요. 네, 네, 네. 그렇죠. 음, 그렇죠. 네, 맞아요.
근데 솔직히 말해서 디자인이라는 부분 자체가 우리가 단순히 생각을 해서 자동차를 생각하면은 자동차 디자인을 한다고 하면 모든 사람들이 다 자동차의 그 멋있는
그렇죠. 네.
그 스타일을 갖다가 내가 디자인할 거야 이렇게 하는데, 잘 알아두셔야 될 게 자동차는 껍데기뿐만 아니라 핸들에서부터 바퀴, 휠, 뭐 기어봉에서부터 내부 디자인에서부터 의자 디자인에서부터 껍데기, 이 자동차의 겉모습을 디자인하는 사람은 그거랑 비슷하다고 보면 돼요.
어, 네, 어, 그렇죠.
우리가 보통 사관학교, 공군사관학교 들어가면 몇백 명이 들어가서 그 사람들이 다 전투기 탄다고 생각하는데 몇 명 못 타요.
음, 그렇죠.
<laughs> 그거랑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음, 네,
딱 몇 명 빼놓고는 이 그 디자인, 본인이 생각한 자동차 디자인의 그 껍데기를 그릴 수 있는 확률은 거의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약간 좀 많이 생각해야 될 부분이 있어요. 너무 허황된, 그리고 너무 그 화려한 부분만을 보고 쫓아가면은 나중에 가서는 본인이 거기에 적응을 못할 수도 있어요.
음,
또 하나, 보통 학생들이 디자인하면 여학생들이나 뭐 남학생들도 그렇습니다만은 자기가 옷을 좋아한다.
네,
옷을 좋아하기 때문에 나는 옷 디자인을 하고 싶다.
음,
그러면 학생들한테 물어보거든요. 너는 그림을 그렸니? 네, 그렸습니다. 그럼 얼마나 그렸니? 지금 배우고 있어요. 그래. 그것까지는 이해를 하겠어요.
음, 음,
그렇지만 그림에 특출난 그 실력을 가졌다라는 부분을, 그거를 어필할 수 있는 곳이 그렇게 많지를 않아요.
네, 음,
디자인의 세계가, 옷 디자이너 같은 경우는 진짜 더 바늘구멍 같습니다. 우리가 보통 이제 솔직히 톡 까놓고 얘기를 할게요. 요즘에 이제 고등학교에 보면 우리가 이제 일본 유학을 선택하는 학생들도 좀 성적이 애매해서 일본 선택을 한다고 하죠.
네.
고등학교도 똑같습니다. 성적 애매한 애들이 그림 그린다고 하거든요.
음. 음. <laughs> 맞아요. 얼마 전에 제가 가르치는 학생, 고등학교 2학년짜리 이 학생도 공부를 하다 보니까 수학이 너무 어려운 거잖아요. 그래서 자기가, 아, 이참에 자기네 반에 학생들 3분의 2가 예체능이래요. <laughs> 그래서, 어, 그럼 나도 이제부터 미술을 좀 해가지고, 실기를 좀 해가지고 그냥 내년에 미술로 대학 갈까? 그 생각을 아주 쉽게 생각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게 참 문제인 것 같아요.
음, 음.
그게 그 부분 자체가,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는 학생이 전국에 얼마나 많겠습니까?
<laughs> 맞아요.
네? <laughs> 일본에 가면 우리가 보통 일본 하면 떠오르는 게 애니메이션 떠오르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죠.
일본에 가면 애니메이션을 가르치는 전문 학교가 한 2,000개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2,000개에 한 명씩만 다녀도 2,000명이고, 10명이 다니면은 <laughs> 2만이고, 100명이 다니면 20만이고, 그죠?
<laughs> 그렇죠. 2만 명이죠. 네.
여기 단순 계산으로 하자고요. 그냥 100명만 다니면 100명 훨씬 넘습니다. 외국에서 다 불러들이니까.
음,
그럼 100명만 따져 20만 명인데 20만 명이 애니메이션 그래서 20만 명분의 애니메이션이 그려지느냐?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들. 절대 그렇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허황된 꿈을 쫓지 말라라는 거 하고, 그 다음에 그림은 그림에 재능 있는 사람들이 딱 있어요. 그 자체가.
음.
우리가 음악도 음악 신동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맞아요.
공부의 신동도 있어요, 우리는.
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약간 그런 불나방처럼 빛을 보고 그 빛만 보고 막 쫓아가는 거는 별로 그렇게 바람직하지는 않고요. 제가 이야기가 조금 옆으로 벗어났긴 했는데, 그 상담을 한 학생 같은 경우도 옷 디자인을 하고 싶다고 그래서 왔는데, 일본 하면 도쿄에 이제 신주쿠에 있습니다.
음, 네. 음,
무슨, 네, 디자인 장하고 학교 해가지고 있는데, 별 볼 일 없어요.
음, 네, 예, 예, 예.
거기 너무 광고를 갖다가 심하게 그렇게 해놨는데 거기 들어가면 뭐든지 될 것 같다고 생각을 하는데, 아유, 솔직히 말하면은 제가 진짜 욕 얻어 먹을까봐 그쪽에서 뭐라고 그럴까봐 제가 말은 못 하는데, 여러분들 디자인하는 사람 엄청 많습니다.
음, 아, 네.
여러분들 그렇게 해가지고 성공할 수는 없고요. 본인이 옷에 대해 관심 있고 그 다음에 옷에 대한 열정이 있고 그렇다고 하면 그런 것도 물론 좋기는 한데, 본인만의 꿈을 키울 수 있는 진짜 본인이 적성에 진짜 맞는지를 제대로 찾고, 학교에서 광고하는 거를 절대 믿지 마세요. 다 그렇지 않아요. 거기 나오면은 막 미래, 선배들은 어디 갔다는 둥 이거 하잖아요. 그럼 그 선배들이 거기에 다니는 학생들이 만약에 1000명이다. 1000명의 선배들이 다 잘 풀렸겠습니까? 잘난 사람, 응? 잘난 사람 한 서너 명 갖고 그거 갖고 광고하는 거거든요.
음,
우리가 보통 그렇잖아요. 고등학교에. 아니면 학원도 똑같습니다만은 거기 딱 하는 게 뭐 있어요? 서울대.
음,
아니, 학원생이 350, 400명인데 서울대 2명 합격하면 그걸 그냥 메인으로 놓고 나머지는 겉절인 거예요.
그쵸.
한마디로. 학원비 똑같이 냈는데 왜 걔네들은 이름 나오고 왜 내 이름은 안 넣어줘? 어?
어, 그쵸. 음,
이게 이런 식으로 쫓아가지 마시고 제대로 된 정보, 그리고 제가 부모님들한테도 늘 얘기하는데 아이에 대해서, 미래에 대해서, 일본에 대해서 만약 관심이 있어가지고 상담을 오신다고 하면 오세요. 저 다니라고 하지 않습니다.
음,
저는 다 얘기해줘요. 한마디로 말해서 일본의 실상에서부터 학생들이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가는지에 대해서 따끔하게 혼낼 부분과 그건 실상과 맞지 않다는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얘기해 줍니다. 아이들의 미래를 가지고 장난칠 수는 없어요.
음,
일본에 가면 뭐 파라다이스가 있고 거기 가면 장래가 보장되고 이런 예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절대 그럴 일 없어요. 한마디로 말해서 일본에 가는 건 자기가 혼자서 개고생 찾아가는 거예요. 근데 개고생을 해서 살아남으면 한 사람의 인재가 될 수 있다라는 얘기를 제가 해드리는 거지, 무슨 일본에 가면은 막 편하게 공부하고 막 공부 조금만 해도 취직되고 이런 거는 존재하지 않아요.
음,
<laughs> 그런 건 절대 있을 수 없는 이야기고, 항상 아이들 부모님하고 아이들한테 얘기하는 게 본인의 미래에 대해서 걱정이 돼서 일본이라는 나라를 선택한다고 하면 제대로 알고 가셨으면 해서 저는 언제든지 상담을 환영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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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제가 뭐 오면은 무조건 뭐 학원 다니셔야 됩니다 이런 거는 절대 하진 않아요.
음, 음.
뭐 그렇다 보니까 저희 학원생이 그렇게 많지 않은 것도 있긴 한데 <laughs> 이게 썰도 풀고 사탕도 주고 이래야 되는데 제가 그런 걸 못 하거든요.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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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게 해서 아이의 미래에 대해서 애매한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두리뭉실하게 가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한다는 건 솔직히 이 뭐 사설 교육기관이지만은 교육자로서 할 이야기는 아닌 것 같고요.
음, 음.
확실하게 일본에 대해서 정확하게 조사를 하시고, 근데 인터넷은 솔직히 믿지를 마세요. 인터넷은
광고글이 많죠.
광고도 그렇고, 그리고 거의 다 댓글 써놓은 거 보면은 누가 써놨어요?
네.
뭐 어디에 가면 무슨 선생님 어쩌고, 아, 속보이는 그 인터넷들, 아유 진짜 뭐라고 하고 싶어요.
음,
진짜 그러지 맙시다 좀. 응? 애들 데리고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전국구로 장난을 쳐요.
어,
그렇게 인간들이 조금 양심껏 살아야지.
음, 음,
뭐 응? 인터넷에 뭐 누구 선생님에 가셔서 어쩌고 해서 배워서 뭐 나는 몇 점, 우리는 없겠습니까? 왜 우리는 안 쓰겠어요?
음.
예, 왜 안 쓰냐 하면은 그거는 각자의 사람마다 능력의 차이인 거지.
그렇죠.
성공한 사람, 그러면 일본으로 유학 간 사람이 수천 명인데 그 중에서 한두 명 성공한 애 보고 야 이거 좀 써줘 이렇게 해서 쓰면은, 서울대학교 들어간 애가 항상 그러지 않습니까? 저는 학원도 다니지 않고요. <laughs> 잠잘 거 다 잤어요. 욕 바가지로 먹습니다.
예.
어? <laughs>
그러니까 개인적인 그 차이가 존재하는 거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인터넷에서 나온 수기 이런 거 하나도 믿을 거 없고요. 내 자식이 실제 어느 정도의 실력이고 어느 정도의 공부의 의지가 있는지에 따라서 일본 유학을 결정을 하셔야지, 인터넷에 나와 있는 광고글에 현혹돼서 뭐 일본어 몇 급만 뭐 1급도 아니고 뭐 그 이하급만 가져도 일본 대학에 합격할 수 있다 이런 거. 그거 합격하면 뭐 할 겁니까? 말도 못 알아듣는 대학 가가지고 거기에서 나와서 뭐 거기 나오면 어디 취직하면, 뭐 애가 취직 못하면 어떡할 건데요?
음.
뭐 거기에서 애가 공부를 안 했어요 하면 끝인 거예요. 여러분들 절대 그러지 마시고요. 일본으로 유학을 갈 거면은 일본어가 굉장히 높은 경지까지 올라가서 공부를 하고 일본에 가도 헤매요. 6개월은 그 정도까지 공부를 하고 가야 되는 겁니다. 무슨 뭐 일본어 뭐 3급이면 간다는 둥, 그냥 봐도 사기라고 보이지 않습니까? <laughs>
그 또 겉멋이 들어있는 학생들이 있어요. 이게 이렇게 보면은 아 나는 뭐 일본 유학 가는 학생이야. 뭐 은근슬쩍 막 애들한테 막 자랑도 하고 그다음에 난 유학 가는 사람이 유학 가는 학생이기 때문에 너네들보다 뭐 일본어가 뭐 월등히 좋아. 뭐 이렇게 막 내보이고 싶은 그런 욕망이 들어있는 거예요.
어린 마음이니까 충분히 가능은 할 것 같아요.
예.
<laughs>
근데 그게 공부로 연결이 돼요. 그러니까 뭐냐면 아예 이 정도는 내가 그냥 알지 당연히. 근데 실제로 물어보면 잘 몰라.
그렇죠.
네. <laughs> 그게 문제인 거예요, 그게.
<laughs> 그러니까 아이들이 봤을 때는 일본으로 유학 가고 일본어를 웬만큼 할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아이들은 모르거든요. 그 주변 애들은 모르다 보니까 애가 조금만 알아듣고 말 조금 하면은 대단하다 생각하는데 <laughs> 웃긴 거죠, 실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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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뭐 JLPT 1급이 잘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들? JLPT 1급 일명 속된 말로 껌입니다. 껌. 그런 거 가지고 일본 유학 갈 생각을 해서 그걸 1급 가졌으니까 나는 굉장한 실력이야. 웃기는 거죠, 실은. 그것 갖고 웃기지도 않아요. 중학생 실력 정도나 되려나? 그것밖에 되지 않는 겁니다.
음, 음,
그런 거 갖고 우쭐해 하지 마시고 꾸준한 공부하고요. 뭐 EJU 점수 뭐 350점 이상을 맞아서 나는 어디에 입학을 했는데 우쭐해 하지 마세요. 그까짓 거 중학생 수준이에요. 중학생 수준.
음,
일본에서. EJU 자체가 중학생 수준이라는 거를 좀 알고 겸손해지고 어떻게 공부해야 된다는 등 그런 거 함부로 하면 안 돼요.
음,
그거를 함부로 말할 수 있는 그런 생각을 갖는 것 자체가 위험한 거예요. 몇 점이면 갈 수 있다는 등 그런 거 아무 의미 없는 얘기입니다.
음. 그래 학부모 그럼 최근에 그러면 학부모님들이 주로 어떤 부분에 대해서 좀 상담을 이렇게 좀 자주 하시나요?
대부분들은 일본의 실상을 잘 모르시고 일본 물가, 그 다음에 학비, 그 다음에 생활비, 내지는 미래에 대한, 그러니까 졸업을 했을 때의 미래의 학생 장래에 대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잘 모르시더라고요.
네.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저가 한 21년째 하고 있으니까 저희 학생들이 일본에 가서 21년, 그러니까 초창기 때 간 학생에서부터 뭐 최근에 간 학생까지 저는 다 연락을 하고 지내고 있기 때문에 그 학생들이 일본에서 어떻게 살고 있는지에 대해서 뭐 그 부분에 대해서 제대로 상담을 해드리는 거죠.
예, 음, 음, 네, 음,
일본에 살아보지도 않은 애들이 일본에 대해서 막 얘기하는 거 아주 가짠지도 않고 우습지도 않은 이야기들 들을 때마다 웃기기는 한데, 실상에 대해서 학생들하고 제가 일본에 갔을 때도 가끔씩 코로나 때문에 못 갔습니다만 1년에 몇 번씩 가면서 일본에서 유학 생활을 하고 있는 학생들을 만나서 실상에 대해서 물어보고 학교 생활에 대해서도 물어보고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들은 이야기를 부모님들한테 이제 허심탄회하게 전부 다 말씀을 드리는 거죠.
음, 음, 네, 네, 음, 네, 음, 네, 네, 음,
그런 실생활도 없는 상태에서 그냥 떠도는 그 돌아다니는 글에 현혹되지 마시고요.
음,
정확하게 아이가 진지하게 일본으로 갈 마음이 정확하게 있고 목표가 확실한지, 그리고 잘못된 정보를 가지고 와서 부모님과 상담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뭐 전문가라면 전문가죠.
음, 음,
저도 한 21년 하고 있으니까, 저도 일본도 유학도 갔다 오고 했으니까 제 말씀 들어보시고 아이의 꿈을 펼쳐줄 건지 아니면 포기시킬 건지에 대해서 정확한 정보를 가지고 일본 유학을 선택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네, 네.